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야, 우리 저 위원장님 참 오랜만에 뵙겠습니다.
네, 여름이 지났네요. 예.
예, 이제 좀 예전에 뭐 에어컨 틀지 않으면 힘들 정도로 했는데 지금 뭐 그나마 에어컨 없어도 가을 정도로 귀뚜라미 소리 들리고 엄연한 가을인 것 같습니다.
예. 네. 이제 조금 살 것 같습니다.
<laughs>
<laughs>
이렇게 기분 좋게 시작을 했는데 또 참 그 사이에 또 논란이 또 많았습니다.
예. 네, 예, 많았죠.
예, 그 뭐 우리 국민의힘에서도 논평으로 얘기한 거지만 요즘 최고의 논란, 최고의 이슈, 최고의 파장 핵심이 차 없는 거리.
네. 예, 예, 예.
참 내용은 참 좋습니다. 예. 뭐 차가 너무 많다 보니까 도민들이 걸을 수 있는 공간이라든지 이런 부분이 없는데 참 계획은 좋았는데 정말 많은 그 각종 의혹들이, 예, 아마 그게 또 공론화가 안 되고 졸속이라는 그 포인트, 그 중심 안에 있다 보니까 그러는데 이번 차 없는 거리 그 오영훈 도정께서, 오영훈 지사께서 차 없는 거리를 야심차게 준비했는데 어떻게 보셨는지.
제가 볼 때는 다소 생뚱맞은 행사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강하게 들었거든요.
예. 예.
차 없는 거리와 걷기 행사는 사실은 별개로 돼야 되거든요.
예.
어떤 행사의 성격이나 취지에 봤을 때. 근데 물론 졸속 진행도 진행이지만 두 개의 행사를 탄소 중립 뭐 이런 취지로 또는 뭐 우리 도민 건강 증진의 취지로 두 개의 행사를 그것도 긴 구간도 아니고 짧은 2km 구간에서 한다는 게 행사의 취지에 맞지도 않고 그런 목적, 그러니까 구호로 그친 목적에 부합되지 않는 그런 엉뚱한 행사가 돼버렸다라고 이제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예. 그럼 그 세부사항, 논란이 되는 세부사항, 이건 뭐 단지 의혹이니까 향후 뭐 이거 뭐 밝혀지겠죠.
네, 네, 네.
뭐 의회라든지 행정사무감사 있기 때문에.
그렇죠. 예, 예. 네, 네.
예. 그 먼저 논란이 된 게 공무원 강제동원령, 예.
네, 네.
산하단 기관까지 뭐 도에서는 뭐 그게 아니라고 자율적 참여라고 하는데 보기에는 몇 명이 참여했는지 보면 좀 압박이 가지 않을까요?
그렇죠. 아, 당연하죠. 그 안내 참여를 해달라고 그렇게 안내를 하는 자체가 관로 열고 참여를 해라, 관로 닫고 아니겠습니까? 그거는 누가 봐도 강제성을 띈 압박을 느끼지 않겠습니까?
예.
그래서 가족들까지 동원을 하게 되고 또 모처럼 연휴 휴일을 앞두고 가족들까지 동원이 돼서 상당히 불만이 많았다라는 그런 얘기도 들리고요.
예, 예.
참여 독려라는 그런 안내사항 하면서 또 리스트를 작성을 하고 출석부 그런 행동을 도에서 했기 때문에 그런 행정의 취지가 과연 강제 동원이라는 그런 비판에서 자유로울 수가 있느냐, 이제 절대 자유로울 수가 없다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그리고 이건 일각에서 주장하는 건데 공무원들한테 1만 원씩 식대 같은 뭐 이런 걸 제공했다.
네.
그런데 문제는 또 도청 직원은 주고 시청 직원은 안 주었다.
아, 그렇죠.
<laughs> 예, 그런 논란도 있고 상당히 그 좀 졸속이라서 그런가요?
예, 예.
어수선한 분위기가 연출됐거든요.
그러니까 뭐 보도에 의하면 공무원 체육대회 남은 예산을 전용을 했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말씀하신 것처럼 시청 공무원은 안 주고 도청 공무원은 주고 뭐 이런 차등한 선별된 그런 지급 이런 부분이 과연 옳은 것이냐.
예, 예.
그리고 예산 전용의 문제가 대두가 되고 있고요. 또한 우리 당에서 논평한 것처럼 선거법 위반의 소지는 또 없느냐. 이제 이런 부분들을 이제 면밀히 이제 살펴보고 도청에서는 반드시 이 부분에 대한 해명이 필요하지 않느냐, 예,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 해당 행사 문화관광 쪽에 있는 도의원분들 몇 번 만나봤는데 이 행사 관련해 갖고 전혀 그 내용을 보고받지 못했기 때문에, 그런데 일가에서 뭐 도의에 사후보고라는 형식을 갖췄다는 얘기가 있던데 이게 가능한지는 잘 모르겠고 어떻게 보시는지.
네, 네, 네. 아, 글쎄 그 절차적인 부분은 저도 뭐 자세히 알 수는 없지만 도의회에서도 이번에 이제 행감 기간이 시작되지 않습니까?
예.
그러면 이러한 부분들을 어떻게 보면 작은 문제일 수도 있어요. 그러나 우리 도민의 예산이 혈세가 투입된 부분이고 또한 그 행사의 성공 여부를 떠나서 논란이 많은 행사이기 때문에 도의회에서는 도민들의 어떤 알 권리, 궁금증 해소를 위해서라도 반드시 이번 행감 기간 동안에 이 부분을 꼭 짚고 넘어가야 된다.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국민의힘 의원들께도 저희가 반드시 이 부분을 확실히 짚고 넘어가 달라는 그런 당부를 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보니까 원화자 의원님께서, 국민의힘 원화자 의원님께서 해당 소속 의원이니까 상당히 열심히 하고 있더라고요.
아, 예, 예. 네, 예, 그렇죠.
예.
예, 열심히 하고 있어요.
예, 행감에 우리 원화자 의원님 한번 지목해 보도록 <laughs> 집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예. <laughs> 예.
예. 그리고 이건 뭐 언론에서도 제기했고 국민의힘에서도 도당에서도 제기했지만 이번 행사 주관을 오영훈 지사 캠프에 있던 인사가 했다고 해갖고 좀 논란이 되고 있는데 그 내용
네.
네, 저도 뭐 직접 파악할 수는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저도 건너 듣는 얘기고 또 보도 자료에 의존할 수밖에 없는데, 캠프에서 일했던 분이 선거 끝나고 그런 유관 관련된 기획사를 창업을 해서 그 이후에 이제 수의계약 금액에 맞는 정도의 이번 행사뿐만이 아니고 많은 행사를 도맡았다라는 그런 의혹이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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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제 이 부분이 단지 의혹에 그칠 것인지 진실로 실체가 밝혀질 것인지는 좀 더 우리 언론이나 또 우리 당에서 좀 실체적 진실을 좀 찾아봐야 되지 않느냐. 법적으로 아무 문제가 없다 하더라도 우리가 법 감정만 가지고 갈 것이 아니라 우리 도민들의 일반적인 그런 정서를 충분히 반영을 해야 되지 않느냐 그러셨거든요.
예,
그래서 일감 몰아주기 의혹이라든가 또 심지어는 역으로 이번 행사를 그 업체에서 먼저 제안을 해가지고 도에서 수락을 한 거 아니냐라는 의혹까지 번지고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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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러한 이 행사, 이번 행사에 관련된 모든 의혹들을 정말 도청에서 떳떳하고 도에서 성공적인 행사라고 생각을 한다면 처음부터 끝까지 이런 의혹들을 모두 명쾌하게 해명해 주시기를 바라는 바입니다.
네. <clears throat> 이게 언론에서 나온 건데 솔직히 워딩 자체가 제가 막 깜짝 놀라긴 했는데, 오영훈 제주도지사가 이번 행사 관련해 갖고 이번 행사의 목표는 도민들이 불편함을 느끼도록 한 것이라며 불편하지 않으면 <laughs> 자동차 사용이 줄어들지 않는다고 이렇게 말씀을 진짜 했을까?
네. 글쎄요, 저도 그런 기사를 봤는데 저도 그 기사를 보고 이거 뭐지 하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예. 네.
아, 이런 말씀을 실제로 하셨다면 도지사께서 지난번 도의에서 우리 당 의원한테 했던 말씀을 그대로 돌려주고 싶은 마음이 이제 여기까지 오는데,
그 말은 도민 무시?
아, 뭐 직접 운운하셨잖아요. <laughs> 그래서 어떻게 이런 워딩을 할 수가 있을까?
예. 그러니까요. 예.
도민이 불편을 해야 차가 없어, 차량 이용을 줄일 수 있다.
줄여들 수, 예.
이런 발상이 도대체 어떻게 나오는지 도저히 이해가 안 가고요. 그리고 행사에 관련해서 차량 이용을 줄이고 걷는 습관을 도민들이 좀 많이 들이기 위해서 행사 취지가 그렇게 됐다고 하는데, 서귀포나 애월이나 이런 데서 이 행사에 동원됐기 때문에 오히려 차를 안 써도 되는데 차를 끌고 와서 주변에 주차를 하고 걸어가야 하는 그런 행사 참여자의 볼멘 소리도 있었거든요. 결국은 실질적으로 그 걷기 행사를 위해서 더 많은 차량이 동원됐단 말이죠. 이런 모순을 정말 우리가 이런 모순을 갖고 있는 행사를 곱게만 바라볼 수 있느냐, 그건 아니잖아요. 그래서 도지사께서 이번 발언이 사실은 아니기를 좀 바라고 도민의 편의와 행복을 위해서 모든 행사나 행정이 이루어지는 거지 도민의 불편을 야기해서 차량을 줄일 수 있다? 뭐 아예 전부 제주 도로를 폐쇄해버리죠, 차라리. 그럼 차를 이용할 수 없게.
예.
물론 뭐 극단적인 얘기지만 그게 오 지사께서 한 발언이 아니기를 저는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예, 예, 예. 우리 지사님께서 뭐 일 열심히 하고 성실하고 이건 다 좋은데 가끔가다 발언이 그 좀 깊게 고민이 없이 나오시는 발언이 좀 있는 것 같아갖고 참 우려됩니다.
예, 예, 예. 네, 네.
예.
예.
그리고 그 SNS 보니까 그 모 장례 근처에 있는 모 장례식장에서 아침에 운구를 해갖고 묘지 가야 되는데 30분을 돌았대요. 그것 때문에 막아버려갖고, 예, 예, 그런 것도 있고 그쪽에 일이 있어갖고 가야 되는데 막아버려갖고 못 간 분들도 있고 하여튼 뭔,
아, 참, 예, 예, 안타까운 일. 그 일대 뭐 잘 아시겠지만 뭐 유명 해장국집이 있고 뭐 큰 마트가 있고 또 가구점 뭐 등등 이제 그분들이 그날 오전 내내 손님을 못 받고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장례 의식이라는 게 사실은 우리 또 시간을 맞춰야 되는 부분도 있고 이제 이런데 이런 불편을 주고서 차가 없어진다?
예, 음, 예, 예, 예.
차량 이용이 줄어든다? 참 어불성설이죠.
예.
예, 예, 예.
그 일각에선 전농로나 탑동, 중앙로 이쪽을 하면 어떻겠냐, 오히려 그쪽은 더 좋지 않겠냐 얘기했는데 왜 연북로 이렇게 오히려 차를 가져가야 될 곳에, 예, 이런 제의가 있는데,
네, 네. 네, 예. 그러니까, 예, 그렇죠. 예. 그러니까 다른 도시들 보면 대중교통이 발달한 데서 일단 대중교통으로 이용을 해서 접근이 편한데, 예, 그런 데 행사를 진행하고 있거든요.
음, 음, 예,
아시다시피 우리 연북로는 버스 외에는 버스도 사실은 그렇게 많은 배차가 되어 있지 않은 동네인데 결국은 취지가 무색하게 차를 끌고 가서 걸어야 되는 그런 아이러니한 상황이 발생한 거고요.
네, 음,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가 원도심이라든가 이런 상권들 좀 살리는 차원에서 이제 그런 예전에는 관덕정 앞에서도 진행했지 않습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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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한 취지를 살려서 했다면 얼마나 좋았을까. 그래서 걷기 행사와 차 없는 거리는 별도로 진행을 해서 차 없는 거리는 아까 말씀하신 관덕로나 중앙로 이런 데 이제 상가가 밀집되어 있고 이제 이런 부분을 좀 상가 활성화도 시키고 사람들이 걷는 게 아니라 보면서 즐기는 원도심을 즐기는 이런 차원의 행사, 또 걷기 행사는 우리 제주도가 걸을 수 있는 데가 얼마나 많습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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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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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올레길을 포함해서 여러 가지 마을길이라든가 뭐 한라산 둘레길이라든가 걸으려면 얼마든지 좋은 데가 많아요.
음, 음,
이제 그런 데 걷기 행사를 진행을 하고 차 없는 거리는 또 원도심에 이런 상권이 많은 또 우리 어려운 소상공인들을 배려할 수 있는 그런 차원의 행사를 진행해야 맞지 않느냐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는 거죠. 네.
예. 앞으로 뭐 이거 관련해 갖고 얘기가 많을 것 같아 갖고 그 뭐 행정사무감사 그때쯤에도 다시 한번 우리 위원장님 모시고 얘기를 나누도록 하고 이상 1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